나이가 몇이에요?
스물 이제 세 살.
안녕. 어이씨.
You better off running with the bulls than running with that bullshit. Knock it out the park while I'm sitting in the bullpen. I'm too ahead of my time. You could've bet on my line. Can't do it better than mine. I pin the rhythm and die forever nickel and dime. Think that I'm sick in the mind, sticking with lyricism, intricate rhymes. They wanna pick it and try to rebuttal me, utterly a waste of their time. But they don't got like. It's imperative, get more than a paralegal. A parachute with a paratrooper, that's a pair of people. Apparently, I'm parallel to a pyramid. Comparative, you a parrot, and I ain't hearing that I might take your ass back to Aspen. Future is your past, you a half past the has been. The girl call me captain. Friends always dapping when I come around your whole city. Fuck how you been rapping and I'm clapping.
세차보이. 오늘 세차는 굿바이 세차. 네, 안녕하세요. 시기월드의 시기입니다. 칠일팔 박스터가 출시하기 전 제가 이천십육 년도 오월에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거의 따끈따끈한 상태로 포르쉐 구팔일 박스터 GTS 삼 점 사 삼백삼십 마력, 토크는 기억이 안 나. 공차 중량은 천오백 킬로미터인가? 네, 어, 수치를 잘 기억하고 있었는데 오랜만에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를 켰더니 까먹었습니다. 세라믹 브레이크, 부메스터 스피커, 헤드레스트 문양, 벨트 요런 깨작깨작 몇 개만 빼고 전부 다 들어간 차량이라서 출고가가 일억 삼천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옵션 뭐 거의 다 들어간 차라고 볼 수 있죠. 자동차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자동차를 정말 좋아하는 취미 유튜버로서 이천십육 년부터 육 년 동안 탔던 이 박스터에 관련된 컨텐츠는 많이 찍지 않았거든요. 뭐 아무래도 내 차기도 하고 언제든지 저와 함께 있는 차라 굳이 이렇게 영상을 찍지 않았는데 구팔일 박스터 영상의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 차를 계약해 놓은 상태로 아직 출고까지 기간이 언제가 될지 모르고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다음 차를 계약한 상황에서 오래 탄 이 박스터 정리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판매글을 올렸는데 좋은 주인 만나서 팔렸습니다. 오늘 계약금을 받고 이제 내일 모레 이틀 뒤에 명의 이전을 하고 차량을 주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나이가 몇이에요?
스물 이제 세 살.
스물세 살?
네.
A few moments.
정말 성실하게 설명을 했으니 구매 이후에 저한테 연락하면 안 돼요.
네네.
이제 차는 문제 없습니다.
아, 네네. 네네.
아무튼 진짜 이 젊은 나이에 이런 좋은 차 아버님 잘 만나서 아버님 잘 만나서 이제 좋은 차 샀으니까 얌전하게 겸손하게 착하게 잘 타세요.
<laughs> 네.
네, 진짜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laughs> 뭘 감사해.
<laughs>
이 차량은 저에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추후에 구팔일 박스터 GTS 서른 살에 구매해서 육 년간 탔던 후기? 뭐 그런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서론이 길었고 동네에 좀 한적한 데 왔는데 옆에 좀 어, 좀 이렇게 어, 종교가 있네요. 네, 그럼 이제 본론으로, 서론은 길었으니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쉐 박스터가 튜닝 파츠가 진짜 정말 많이 없거든요. 정말 많이 팔린 차임에도 불구하고 튜닝 파츠가 많이 없습니다. 뭐 대표적인 튜닝 브랜드 파츠에 뭐 테크아트나 비싼 파츠들은 많은데 그런 건 너무 비싸기도 하고 약간 박스터에는 좀 오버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까지 탔던 차들을 튜닝을 정말 많이 했는데 이 박스터는 튜닝 파츠가 정말 없어가지고 제가 먼저 시작했던 게 wrapping이거든요. 이 차량에 처음 했던 wrapping은 그 어디지? 뭐 브랜드 이름도 까먹었네. 라이징 선이란 컬러를 했다가, 저는 정말 운전을 잘하는데 자꾸 누가 이렇게 와서 툭툭 긁더라고요. 자꾸 긁어가지고 일 년 반 전에 바꾼 컬러가 이거 오라칼사의 무광 아쿠아마린 블루라는 wrapping 컬러인데, 이 컬러 굉장히 굉장히 이색적이죠. 굉장히 많이 이색적이고, 이런 컬러를 포르쉐 wrapping을 아무도 시도도 안 하고 도전을 안 하겠죠. 도전이라기보다는 안 하죠. 이 wrapping 컬러는 뭐 저의 취향이 이렇다라기보다는 저는 wrapping을 할 때 항상 세상에 없는 컬러를 하고 싶다, 약간 이런 이런 마인드여서 이왕 wrapping을 할 거 뭐 노랑, 빨강, 파랑 뭐 당연히 예쁘죠. 뭐 무채색은 당연히 예쁘긴 한데 좀 이색적인 컬러를 하고 싶어서 라이징 선도 그렇고 이 아쿠아마린 블루도 요렇게 wrapping을 했는데, 이 컬러는 진짜 호불호가 정말 강합니다. 예전부터 wrapping하면 맨날 뭐 똥파리다, 청개구리다 이런 얘기 했는데, 일단 저는 남들이 봐서 예쁘라고 하는 게 아니고 뭐 자기 만족에 하는 드레스업 튜닝이다 보니 이런 이색적인 컬러를 선택하게 되었고요. 이 wrapping 컬러에도 모자라 정말 디테일한 데칼들이 많거든요. 개취를 존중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은 게 그냥 이런 차가 있더라고 그냥 뭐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론트부터 볼게요. 프론트가 이제 박스터 지티에스부터 범퍼 형상이 많이 달라져가지고 GTS 범퍼도 정말 예쁘죠. 칠일팔은 S와 지티에스의 범퍼 모양의 차이가 막 엄청나게 크지는 않고 S 모델의 밑에 막 wrapping으로도 약간 GTS 비스무리한 형상을 할 수 있어서 칠일팔에서는 뭔가 파격적인 지티에스만의 그런 형상은 없었는데, 이 구팔일은 노멀과 지티에스의 왁구가 프론트에서 많이 차이가 났거든요. 근데 그 왁구의 모자름을 더하기 위해 구팔일 박스터 스파이더 body kit은 아니고 GT4 front 범퍼거든요. 스파이더보다 이 front lip이 조금 조금 더 낮아요. 스파이더는 약간 플랫하게 되어 있는데 이왕 할 거 이렇게 강력한 왁구를 지닌 GT4 front 범퍼를 껴놨는데, 야, 이거는 음, 저는 원래 낮은 차를 많이 타서 조심히 다니면 되겠거니 했는데, 이거는 사실상 이제 좀 저는 해본 사람으로서 뭐 만족은 하고 왁구는 확실한데 추천하진 않습니다. 이게 맨날 항상 아는 길만 갈 수 없기 때문에 진짜 조심조심 해도 프론트 정말 많이 긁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완전 개 아주 그냥 걸레짝입니다. 걸레짝. 검정색 wrapping 테이프로 다 붙여놓은 거거든요. 저는 이렇게 많이 긁진 않았는데 복원을 세 번이나 했습니다. 의외로 이거 복원이 저는 이삼십만 원 정도의 복원을 했었는데, 복원을 하면 완전 새 것처럼 나와요. 깔끔하게 잘 복원이 되기는 한데 복원을 하니까 아무래도 강성이 더 떨어지고 약한 데미지에도 다시 깨지더라고요. 프론트 립은 복원을 세 번이나 했고, 원래 이제 무광 블랙인데 이렇게 유광 도색을 한 상태고, 카피임에도 불구하고 한 칠십만 원인가 그렇더라고요. 저는 그거를 이미 구매해놨고 낄까 말까 했는데 어차피 또 긁을 것 같아서 수술해가지고 끼고 있습니다.
다음 차주분에게도 front lip을 같이 드리면 한번 적응하고 나중에 이제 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정품 parts가 부품만 제가 알기로 한 칠팔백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도색 공임까지 다 하면은 한 천만 원 될 텐데 앞범퍼만 더럽게 비싸지 않습니까? GT4 front 범퍼를 하신 분들이 많이 있기는 한데 대부분 카피를 할 것이고, 에프알피 같이 약한 소재가 아닌 피비인가 피에프인가 뭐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거의 정품과 동일한 강성이 나오는 범퍼 카피가 있어갖고 저는 이걸 했는데 front 범퍼만 아마 한 삼백 정도? 요즘은 더 싼가? 아무튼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달았을 때 단차도 전혀 없고 진짜 quality 정말 좋았어요. 저는 이거를 아예 사자마자 바로 이렇게 wrapping을 해서 끼웠기 때문에 parts의 원상태는 보지 못했지만 quality 진짜 좋은데 이 front lip은 진짜 상상 이상으로 났습니다. 이게 높이만 치면은 맥라렌 칠이공 에스 lift 내린 거? 막 육백일 티 lift 내린 거랑 높이는 비슷한데 앞이 약간 이렇게, 이렇게 공격 돌격 형태여가지고 슈퍼카보다 더 많이 달 것 같아요. 이 박스터는 lift 기능도 없기 때문에 저는 이 front 범퍼 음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그릴은 처음에는 실버로 도색했다가 지금 블랙으로 하단을 도색을 했고요. 여기는 처음에 했던 실버 도색 이렇게 남겨놔서 또 여기서도 디테일을 줬고, lip에도 원래 red line이 돼 있었는데 맨날 긁으니까 그냥 뭐 이렇게 걸레짝이 돼 있습니다. 여기도 GTS 스티커 한번 뽑아서 뭔가 front에 나 지티에스다 라는 이제 표시를 해줬고요. 여기 뭐 red line, red line 이런 것도 이렇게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원래 무광 블랙인데 옵션을 넣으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는 지티에스가 앞뒤가 살짝 smoke, smoke 약간 블랙으로 tone down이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라이트 필름으로 라이트를 보호하기 해줬고요. 여기 본넷 데칼 설명은 뭐 이건 뭐 그냥 저의 개인 취향의 디자인 dress-up이기 때문에 뭐 딱히 할 건 없는데 저는 이렇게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당연히 real 카본은 아니고요. 카본 이제 quality 좋은 필름 red line 이렇게 줬고, 이 모든 데칼들도 저의 감성과 저도 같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정말 이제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도 많이 추억이 남네요. 여기도 어디서 끊을까, 여기까지 갈까, 여기까지 갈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이제 추억이 새록새록 새록. 여기는 side reflector, 요거는 이제 칠일팔에 들어가는 신형 구일팔 스파이더에도 요거 똑같은 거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 앞범퍼가 이 턱이 엄청 튀어나왔어요. 이게 완전 김구라 턱이야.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지는데 원래 이렇게 밑에 lip이 red line이 돼 있었는데 뭐 다 갈려갖고 없네요. 썬팅 컬러가 좀 예쁘지 않나요? 이 썬팅 컬러는 샴페인 골드 컬러고요. 블락 포디에서 한 거예요. 가성비가 좋은 건가? 아무튼 뭐 고가의 필름인데 예전에 아주 옛날에 자동차 블로거 시절에 어찌어찌 하다가 협찬을 받았어요. 그게 벌써 오 년 전이네. 안에서 밖에 볼 때 시인성이 정말 좋습니다. 밖이 정말 잘 보이는데 낮에는 반사가 돼가지고 실내에 뭐가 있는지 잘 안 보여요. 근데 밤에는 의외로 또 잘 보여. 약간 좀 이색적인 필름이긴 한데 이거 열 차단도 굉장히 괜찮았고 샴페인 골드 컬러가 약간 이 튜닝카 느낌에 잘 어우러져서 이 필름 역시도 저는 되게 만족스러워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Front는 여기까지.
이번엔 휠, 이 휠은 까레라 이십 인치 마차 휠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하죠. 이십 인치에 피에스 포에스 타이어 이삼오, 삼오, 이십이 껴있습니다. 박스터 순정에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약간 쭉쭉쭉 뻗은 휠이 있는데 저는 그 휠보다 이 마차 휠이 확실히 예쁘고 구일일이랑도 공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가장 위에 휠인 터보 휠, 터보 휠이 디자인이 요거보다는 디자인적인 요소만 봤을 때 훨씬 이쁘긴 하죠. 그게 이쁜 건 알긴 한데 구매할 때 이 휠이었고, 저는 휠 튜닝도 좋아하지만 워낙 포르쉐 휠이 강성이나 경량이나 디자인이 빠지지 않다 생각해서 아무도 하지 않는 이 마차 휠, 이게 실버 투톤이었거든요. 거기다가 이 블랙 gunmetal 도색을 돌렸고 요 림, 림도 이렇게 도색, 투톤으로 도색을 맡긴 거예요. 멀쩡한 휠을 굳이 이렇게 도색을 해서 작업을 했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캘리퍼는 휠 크기 대비 굉장히 크지는 않죠. 칠일팔은 굉장히 빵빵하고 큰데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브레이크 성능은 이 차에 전혀 모자람이 저는 없다고 느꼈고, 워낙 뭐 많이 쏘지는 않으니까 브레이크 패드 소진율도 그렇게 많이 달지는 않더라고요. 타이어는 아마 제 기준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 타면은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남는 것 같습니다. 후륜이 훨씬 빨리 달고요. 그리고 시기가 정말 좋아하는 튜닝 parts, hub spacer입니다. 이 hub spacer가 여기 보이시죠? 요거 이게 앞에 십오, 뒤에 이십이었나? 이것도 기억이 안 나는데 대한테크에서 사서 구매해서 했고요. 오 년이나 됐는데 뭐 차에 전혀 문제도 없고 정말 만족스러워요. hub spacer에 대한 얘기는 제가 유튜브에도 정말 여러 번 했는데 저는 이거는 진짜 그냥 차 튜닝을 할 거라면 기본이라고 봅니다. 뒤에도 딱 떨어지는 칼각, 살짝 삼, 사 밀리미터 좀 모자라 보이긴 한데 앞에도 딱 떨어지고 hub spacer를 한 박스터와 안 한 박스터의 자세 잡힌 모습은 차이가 많이 나죠. 뒤에서 봐도 요 정도 느낌, 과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고 그냥 딱 적당히. 사람들이 뭐 말들이 많은데 사실 포르쉐에서 정품으로 파는 hub spacer도 있습니다. 그건 되게 얇은데 오 밀리미터? 그거는 가격이 오 밀리미터가 네 짝에 백만 원이었나? 진짜 비싸더라고요. 일단 저는 hub spacer를 낀 상태로 오 년 넘게 주행을 했고 뭐 문제도 없고 코너링 성능도 아주 미세하게 상승된 걸 느꼈고요. 뭐 연비는 제가 뭐 대한민국 최고 기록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리터당 이십, 그것도 육십 킬로미터 거리를 주행할 때. 그리고 이제 측면, 제가 측면에서 가장 만족스러워하는 포인트는 아마 데칼일 것 같아요. 데칼. 이 데칼이 쪽에서부터 이렇게 쫙 이어져서 이렇게, 원래 이런 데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디자인이 그 어디에도 없던 건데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해서 만든 거예요. 그때 wrapping shop 사장님이랑 같이 진짜 연필로 그려가면서 디자인을 해갖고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무슨 가이드라인이 있거나 구김이 있는 라인을 한 게 아니고 약간 요 형상을 따서 wrapping으로 이렇게 해갖고 여기도 적당히 굴려서 요렇게 이제 포인트를 주고 레드 라인을 같이 줘서 만들었는데, 측면 데칼은 뭐 예쁘다고 하는데 이 wrapping 컬러가 그지 같나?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튜닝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아실 겁니다. 이 사무라이 사무라이 립이라고 측면에 립댐 짝대기 하나 두는 거 이렇게 애프터마켓에 파츠가 많은데 그게 양쪽 해가지고 거의 이백만 원 막 그러거든요. 삼백만 원?
비싸요. 근데 이렇게 하단에 붙는 parts는 굳이 real 카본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엄청난 경량을 누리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측면에 이 lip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뭔가 좀 저 차 좀 이렇게 뭔가 꾸몄구나, 측면에서 주는 그런 에너지 아우라가 있긴 한데 굳이 그렇게 비싼 걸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저는 사무라이 lip 이것도 이게 맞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사봤는데 이거 정말 만족스러워요. 가격이 만 팔천 원인가? 시공할 때 이게 돌돌돌 말려서 오는데 그거를 쫙 펴가지고 히팅으로 좀 펴서 일자로 쫙 펴주고 붙였어야 되는데 돌돌 말린 상태로 이렇게 펴가면서 붙였더니 약간 우글우글합니다. 대부분 국산차 앞에 front lip에도 많이 하던데 저는 이렇게 한번 아이디어를 내서 이렇게 해봤는데 이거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거는 단지 되게 오래됐어요. 한 이, 삼 년 됐나? 잘 붙어 있더라고요. body kit을 했는데 이 사이드 아가미 이렇게 덮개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지티포 써있고 지티포 범퍼가 예뻐서 한 거지 차를 지티포처럼 굳이 보이고 싶어서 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건 뭐 듣기 나름이긴 한데 굳이 여기 지티포 있는 그 덮개도 별로 싫었고 저는 이 데칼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 이렇게 된 그 아가미 덕트를 붙이면은 이 데칼의 형상이 약간 훼손이 될까봐 요거는 굳이 안 했어요. 뭐 그게 parts가 한 삼, 사십만 원인가? 그냥 순정 요 상태를 냅두고 여기 안에 또 이제 수전사로 그 준콩샵에서 작업을 했었습니다. 또 여기도 이제 red 포인트를 줘서 빠지지 않는 디테일을 챙겼고요. 사이드 미러에 이 블랙도 감고 이 red 라인에 여기 뭐야 여기 여기도 카본하고 손잡이도 이렇게 디테일 빠지지 않았고요. 이번에 뒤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부터 설명해야 되지? 여기 엠블럼, 포르쉐 엠블럼과 GTS 원래 여기 위에 있거든요. 포르쉐, 박스터 GTS 이렇게 엠블럼이 있는데 이 위치는 잘 보이는 위치도 아니고 아무튼 구팔일은 이렇게 있는데 칠일팔부터 이제 다 일로 뒤로 왔죠. 구일도 그렇고 이걸 wrapping할 때 다 떼가지고 여기서 여기로 내려줬습니다. 포르쉐 블랙 이것도 알리에서 구매해서 했고요. 이 지티에스도 red로 사서 붙였습니다. 굳이 이 차 뭐 박스터인 거 아는데 박스터 엠블럼 굳이 붙이지 않았고요. 여기다 이렇게 GTS 이렇게 딱 아주 정교하게 이렇게 예쁘게 붙이려고 고생을 좀 했는데 이렇게 붙이니까 깔끔하고 또 red 포인트, 블랙과 red의 조화로 이 엠블럼 디테일링도 정말 잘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뒤에 wrapping도 전면부터 이렇게 쫙 이어져 오는 이 블랙과 red 라인 이렇게 마무리하고 여기서 또 어디로 이어질지 모르겠고 이 날개 위로 올라있는 건 좀 이상할 것 같아서 여기서 끊었고 가운데 데칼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여기는 이제 블랙으로 참 디테일이 많네요. 날개에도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블랙 유광으로 여기까지 쫙. 요거는 뭘 따라했다라기보다 그냥 뭐래도 더 할 거 없나 생각하다가 그 당시에 이렇게 블랙 이렇게 포인트 줘봤는데 어 저 이거 이쁘더라고요. 이거 정말 잘한 것 같아. 이렇게 큰 돈 안 들이고도 별거 아닌 거에서 이런 디테일들이 차를 정말 나만의 자동차로 만들어주고 만족을 주는 것 같아요. 뒷범퍼의 가장 이상적인 부분은 이 디퓨저죠. 디퓨저. 이 디퓨저 역시 지티포 디퓨저인데 순정 디퓨저도 뭐 이뻐요. 이쁜데 디퓨저는 S나 지티에스의 뭐 엄청난 차이? 아, 있긴 있죠. 있긴 있는데 약간 좀 퍼포먼스가 약해. 근데 지티포 디퓨저는 이렇게 볼 때도 확 이렇게 달라 보이고 저기 안에도 그물망도 이렇게 있는데 옆에서 볼 때 다릅니다. 뭔가 딱 나 디퓨저다, aerodynamic이다. 위에서 봐도 튜닝 디퓨저라는 왁구가 딱 나오네요. 뭐 애프터마켓에 다른 더 과한 디퓨저도 봤던 것 같은데 저는 딱 이 GT4 디퓨저가 이쁜 것 같아서 했고요. 이 디퓨저를 하면은 대부분 센서를 포기해야 됩니다. 원래 센서가 GTS에 여기 이렇게 붙어 있는데 여기가 뻥 뚫려 있어가지고 이 센서를 이식을 안 해주시는 데도 있는데 센서를 포기 못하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했는데 센서 작동도 잘하고, 그래서 이 작업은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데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디퓨저에도 이 블랙 유광 도색에다가 레드 라인, 차 바디 컬러 이런 라인을 나름 제 감성대로 조합을 해서 잘 어울리고 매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디퓨저는 아마 가격이 한 백만 원 정도 했나? 이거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뒤태 정말 예쁘죠? 여기 롤 bar 있죠, 롤 bar. 옵션 안 놓으면 그냥 플라스틱 블랙 약간 무광으로 돼 있는데 수전사로 이렇게 카본 작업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디테일, 이 안에는 또 실버, 실버로 도색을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색적인 롤 bar 형태를 냈습니다. 원래 대부분 이 차 컬러로 비슷하게 도색을 하시거나 하는데 이게 옵션이 도색 옵션 팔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수전사는 제가 이거 롤 bar만 하면 뭐 이십만 원? 여기는 옵션을 넣어도 색깔이 변경이 안 되는데 저는 여기 또 약간 메탈릭 레드 컬러 수전사를 했고 여기도 수전사 카본 작업을 해서 약간 이색적인 컬러의 롤 바를 표현을 해봤습니다. 익스테리어 다 끝났나? 포르쉐 박스터가 저는 진짜 튜닝을 끝까지 다 하려고 했는데 어... 뭐 그렇게 파츠가 많지 않아요. 잘 아는 동생 박스터 오너가 그 튜닝 진짜 끝판왕 동생이 있는데 그 레드 차, 레드 컬러 그 동생은 진짜 정말 많이 했는데 저같이 튜닝을 좋아하는 사람도 그 정도로 과하게까지는 니 차 안 이쁘다는 거 아니야. 진짜 이쁘긴 한데 그 정도로 이 차에 그런 돈까지 투자할 용기는 없었거든요. 이것도 뭐 일반인들이 보면은 진짜 개 양카거나 뭐 진짜 튜닝 진짜 많이 한 차로 보일 것 같으니, 네, 그럼 인테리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는 진짜 볼 게 없어요. 인테리어는 네, full red 컬러, full red 컬러의 뭐죠, 스포츠 핸들, 크로노그래프, 그리고 십팔 웨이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키 꽂아서 이렇게 돌린 것도 있는데 스마트 키 옵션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키 안 꽂아도 되고, 포르쉐 키가 막 이쁘다고 이렇게 막 어디 걸어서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스마트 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키를 어디 뭐 들고 다녀본 적이 없어요. 항상 가방 안에서 나오질 않았고, 여기는 실버인데 랩핑 카본, 여기도 랩핑 카본, 요 실버 라인도 랩핑 카본, 여기 소닉 디자인이라고 붙어있는데 이 차는 보스 오디오 스피커가 들어있는 건데요. 트위터는 오렌지 커스텀에서 트위터만 소닉 디자인을 변경해가지고 음질 밸런스도 정말 괜찮고 진짜 음질 뒤집니다. 오픈 감성적인 자연느낌 배기음과 퀄리티 좋은 음색으로 음악을 듣는다면 감성 개 뒤지죠. 육 년 동안 엉덩이를 비볐던 이제 시트인데 나름 관리를 잘해가지고 상태 괜찮습니다. 이 차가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있는데 유일하게 빠져있는 게 여기 헤드레스트 문양이 빠져있거든요. 이건 진짜 제가 인정하는 개 병맛인데 어서 이런 스티커 사가지고 이백 원이었던가? 이렇게 붙였어요. 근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도 GTS 스티커 이렇게 뽑아서 붙였고요. 발매트는 제가 거의 십 년 전부터 거래하고 있는 바이오매트 일 세대, 지금은 이 세대가 나와서 이 세대는 정말 괜찮습니다. 근데 일 세대는 이게 오염물이 눈에 안 보여서 좋기는 한데 이게 빨대 뒤집어서 아무리 털어도 밑에 오염물들이 계속 축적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바이오매트 이 세대 좀 플랫한 거 그게 좋더라고요. 실내는 튜닝할 게 뭐 없었죠. 뭐 계기판에 이 실버 띠 요것도 몇만 원밖에 안 했는데 계기판에 이렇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양면 테이프로 붙이는 타입이고요. 에어백이랑 그리고 paddle shift의 안에 마이너스 플러스 블루, 요건 제가 매니큐어로 칠했습니다. 이 매니큐어 디테일이 옛날에 비엠더블유 탈 때 많이 했는데 진짜 이 정도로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썼죠. 기어봉에도 있는 레드, 요것도 매니큐어로 칠한 겁니다. 진짜 병적 튜닝이네요 아주. 핸드폰 거치대는 차가 단단하고 스포티하게 탈 때 잘 잡아줘야 돼갖고 핸드폰 거치대 제가 되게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뭘 쓸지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 결국은 그냥 핸드폰 살 때 사은품으로 받은 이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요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요런 형상이고 하이패스 여기 있고 블랙박스 여기 있고 뒤에까지 이 채널 해주면 좋은데 차 살 때부터 일 채널로 돼 있어서 굳이 추가로 구매를 하지 않아. 여기 지티에스도 이렇게 붙였습니다. GTS 부심이라는 게 참 웃긴데 GTS 타시는 분들 다 알거든요. 이 GTS 부심은 어 뭐랄까 약간 음... 아 그냥 여기서 이제 생략하겠습니다. 여기도 카본, 여기도 쫙 실버인데 수전사 카본에 블랙 하이 글로시 이렇게 콜라보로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저기도 다 실버 다 같이 하면 좋은데 저런데 파츠를 떼는 게 좀 힘들다고 갖고 여기만 이렇게 해봤는데 근데 저만의 약간 유니크한 실내 블랙 하이 글로시와 수전사 카본 그리고 랩핑 필름에 거의 뭐 삼 종 콜라보가 되었네요. 만족스러운 작업이었고요. 테슬라 모델 쓰리 퍼포먼스는 진짜 튜닝에 대해서 설명할 게 정말 많아가지고 인 익스테리어 편 나눠서 찍어야 됐는데 이거는 그렇게 뭐 담을 내용이 많지가 않습니다. 내일 모레면 이 차를 보내야 되고 이 차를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상황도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저의 한때 이십 대 중후반쯤에 이 차를 너무나 갖고 싶어서 진짜 열심히 일했고 돈을 모았고 이 차와 함께 했던 추억들, 이 차를 타며 만났던 정말 많은 사람들, 많은 인연들, 여러 가지들이 이렇게 추억으로 이렇게 주마등처럼 스쳐가는데요. 정말 저에게 많은 에너지와 많은 즐거움, 그리고 fun driving이 뭔지, 이런 차가 이런 오픈 이 로드스터의 감성, 자연흡기, 스포츠 driving, middleship, 뭐 기타 등등등. 아, 지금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되어서 제대로 내용을 담지 못하고 있는데, 이 차를 구매하신 분이 저는 통화를 했을 때 어른분이어서 어, 아저씨가 사가는구나 했는데, 와, 씨, 아들이 같이 왔는데 스물둘인가 셋이야. 금수저. 아, 진짜 부럽다 진짜. 개부럽네 진짜. 얌전히 겸손하게 착하게 젊은 나이에 좋은 차 탄다고 깝치고 나대지 말고 안전하게 사고 치지 말고 잘 탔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좀 씁쓸하네요. 제가 다음 차로 계약을 해서 기다리고 있는 차량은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가 너무 빨리 팔렸어. 아, 주절주절 긴 저의 영상이고요. 튜닝 가이드라기보다는 이게 뭔 영상인지 모르겠네. 그냥 마지막 차를 둘러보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시기월드에서 이 차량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을 거고, 이 차량이 어디서 본다 하여도 이제 제 차는 아닙니다. 그럼 이것으로 우리 빡시기 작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시기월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